오늘의 카드뉴스입니다. 포켓몬고, 그리고 네비게이션, 또 스마트카, O2O까지 최근 ICT 업계의 화제의 키워드 뒤에는 공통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지도인데요. 다양한 서비스에 쓰이는 양질의 지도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한 이 기업들 간의 경쟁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대히트를 친 증강현실 게임 포켓몬고도 이 지도 데이터가 아주 중요한데요. 사용자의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는 방식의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증강현실 게임을 즐기려면 정확하고 입체감 있는 지도 데이터를 확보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지도 데이터는 게임뿐 아니라 자율주행 자동차, 사물인터넷, O2O 서비스 등 다양한 사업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구글은 2013년 이스라엘 내비게이션 업체 웨이즈를 11억 달러, 약 1조 2천억 원에 인수했고, 그 밖에 독일의 3대 자동차 업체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고 국내 카카오마저도 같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업계들은 춘추 전국 시대를 맞았습니다. 포털과 내비게이션, 통신사가 서로 손을 잡고 지도의 품질 향상에 나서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현대 MN소프트와 또 팅크웨어는 KT LG 유플러스와 제휴했고, 독자 노선을 걷고 있는 SK텔레콤은 최근 티맵을 모든 국민에게 무료로 제공하기로 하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업들이 지도 사업에 공을 들이는 이유는 지도가 향후 사물 인터넷, 또 connected car, 전기차 등 미래 성장 사업의 주요 플랫폼이 될 것이란 전망 때문입니다. 결국 각 기업들은 신성장 동력의 중심이 되기 위해 앞다퉈 대규모 투자에 나서며 더 정밀한 지도 개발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TV로 보는 카드뉴스였습니다.